아, 꺼졌어요. 핸드폰이 갑자기 이상했습니다. 맞불 놔야 되는데. 맞불 오나요? 맞불 오나요? Nice. 아, 까비 까비. Good good. 자이트 one shot. 어, 십일 대 오 밀리네요. 십일 대 오. 과연.
아, 좋았어.
아, 그 완전 무슨 롤러코스터 하나요?
확실히.
근데 air ball 했다가 clean 슛은 너무 저긴데, 아, 극과 극인데. 좋아.
아, good.
아, 좋아요.
Nice.
아, 좋아요. 아, 좋아요. 아, 좋아요. 아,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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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어, 그거 아니었어요. 밖으로 나와야겠어요. 박희창, 박희창 짧네요. 아, Backdoor. 아, 금세 동점 됐네요. 아, 십일 대 오에서. 아, 볼도 잘 돌고 좋은데 뭔가 made가 안 돼요. 네.
탄력만 좋다니까, 탄력만. 정확하게.
아, 아, 또 왼손잡이야. 심지어 이용을 못하네. White ball, white ball. 아, 심판을. 아, 역전입니다.
네 발자국 걸었는데. <laughs>
역전입니다. 아무도 몰랐던 건가요, 그럼? 어, 아, 안 쏘네요. 놓죠, 놓죠. 아, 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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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어, 박민수 쓰리 포인트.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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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우와, 씨, 막 기력 장난 아니다. 기력 장난 아니네. 어, 너 넘어가 찬스 쓰리 포인트.
다시 하나요?
누가?
에어볼이야?
어, 아하, 마들. 좋습니다.
봐봐. 우와, 씨, 탄력. 우와.
탄력만 좋아.
근데 몸도 단단하던데?
뭐 체대 입시한 것 같아.
그러니까.
탄력만 좋아. 애들이 다 체대 입시한 애들 같아. 분위기가.
그리고 둘은 음, 농협 아닌 것 같아. 그냥 아는 사람한테 공원. 아, 뺏기네요. 어, 어, 다시 했습니다. 미들.
좋아, 좋아!
아, 미들, 미들이요, 미들.
Good shot! Nice cut! 아, 민수 좋다.
벌어지네요. 십구에 십삼. 벌어지고 있습니다.
아, 민수 좋다. 연속 두 개.
아, 보십니다, 보십니다.
야, 앤서니가 이렇게 수비를 잘해? 앤서니 수비 못하는데?
아, 자동문이지.
어, 내가 할게.
자동문이지.
너 안 춥냐?
응. <coughs> 어웨이, 다음부터 팀 파울이요. 페널티요. 아, 그래. 스크린 걸어 했을 때 내가 미리 걸잖아. 걸으라고 하니까 가 있잖아, 내가.
어.
아니,
뭐, 무슨 말이야, 그게?
걸으라고 했을 때 거, 걸면은 형이 어디 주, 주든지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아니, 네가 걸어야지, 일단. 내가 너 일 번 하기로 했잖아.
어.
그럼 그게 첫 번째잖아.
아, 근데 형이 되게 머뭇머뭇거려가지고.
아, 머무잖아. 네가 제대로 안 거니까 내가 머뭇머뭇거린 거야. 제대로 안 걸려서.
그럼 깊이 이렇게, 이렇게 걸어야 돼, 깊이?
어, 깊이 걸어줘. 깊이 걸은 다음에 너는 들어가지 말고.
아, 근데 먼저 번에도 계속 그거 느끼는데 바로
아, 왜냐면 네가 이렇게 살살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니까 제대로 안 걸리니까. 내 공간이 안.
만약에 걸었는데 형이 뭐 해, 모션 없으면 그냥 뒤로 빠질게.
어. 어, 알았어.
응.
근데 일단은 제대로 걸어, 알았지?
아, 세 개째 스틸.
일단은.
아, 까비.
나리.
나이스 패스!
나이스 패스.
아, 나이스 패스.
괜찮아, 잘했어, 일장이 형. 거기 잘 있었어. 잘 있었어. 왜? 왜? 긁혔어? 살살해. 십팔 초! 네, 연습했어? 드리블? 잘했어.
팔,
아, 까비!
삼, 이, 일.
이 경기 일 쿼터 이십칠 대 이십일로 아우트런스 앞서고 있습니다.
아, 소리 잘 뛰어.